네, 안녕하세요. 감성대디입니다. 정나님의 고민인데요. 저는 지금 30대 초반 여자이고 이런 사람하고는 절대 결혼하지 말라는 영상을 봤는데 그 반대로 이런 사람이라면 무조건 잡아라, 무조건 결혼해라 이런 이야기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저 말고도 많은 결혼 적령기 여자분들은 누구나 알고 싶을 것 같습니다. 이제 30대 초반이면 이제 슬슬 결혼 생각을 안 할 수도 없고 아무나 만나면 안 되겠고 그런 마음이 드는 시기인데 제가 이 댓글 보고 나서 진짜 고민 많이 했거든요. 아, 진짜 배우자의 가장 중요한 조건이 뭘까? 결혼 상대자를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조건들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외모도 무시 못하고 능력이나 조건도 무시 못하고 상대방의 부모님의 재력 상태도 무시 못하고, 아 근데 물론 이런 것들도 중요하거든요. 하지만 이런 것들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저는 그런 외부적인 조건들은 일단 제외를 시키고 사람의 본질에 대한 이야기만 해볼게요. 결혼 생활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오랫동안 죽을 때까지 사이좋게 무난하게 무탈하게 잘 지내는 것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자, 그렇게 지내기 위해서는 배우자의 무엇을 제일 중요하게 봐야 될까? 저는 말투라고 생각합니다. 이 말투, 이 말이라는 게 정말 정말 너무너무 중요하거든요. 결혼하고 나서 부부끼리 무엇 때문에 가장 많이 싸우는지 아시나요? 뭐 성격 차이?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성격 차이 때문에 싸웠네, 뭐 성격 차이 때문에 이혼했네 그런 말도 많이 하는데, 그럼 성격이 정확하게 일치하는 커플은 절대로 안 싸우고 잘 지낼까요? 평생? 제가 보기에는 아닙니다. 결혼하고 나서 많이 싸우고 이혼까지 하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 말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 말. 제가 보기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여러분들께서 사귀던 분들 중에 꼭 말 한마디를 해도 기분 나쁘게 하는 사람 있죠. 야, 뭐 먹을래? 아무거나. 그럼 뭐 찜닭 먹을까? 무슨 찜닭이야, 찜닭이. 느끼하게. 너나 먹어. 그런데 말을 예쁘게 하는 사람은 어떻게 하나요? 뭐 먹을래? 글쎄 뭐 먹을까? 찜닭 먹을래? 아, 찜닭. 아, 찜닭도 좋은데 너무 비싸니까 우리 오늘은 좀 싼 분식 먹자. 자, 이렇게 같은 상황인데도 말을 비비꽈서 사람 기분 나쁘게 하는 사람이 있고 말 한마디를 해도 배려 있게 기분 좋게 말 예쁘게 하는 사람이 있죠. 저는 이런 유형의 사람이 배우자의 가장 좋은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뭐 남자 여자 할 것 없이 똑같은 거예요. 제 구독자분들께서 저희 부부의 사진을 보고 너무 좋아 보인다, 행복해 보인다 이런 글들을 많이 남겨주시는데, 하지만 정확한 실체를 말씀드리자면 일단 저에게 있어서 와이프는 정말 로또 같은 여자입니다. 맞는 게 하나도 없어. 그렇게 안 맞을 수가 없어요. 일단 성격 정반대예요. 와이프는 성격이 완벽주의자라 집안 정리가 언제나 딱딱딱 정리가 돼 있어야 되고 분리수거 청소도 언제나 깔끔하게 돼 있어야 되고 이 쉬는 날에도 가만히 있지를 못해. 일을 만들어서 하는 스타일 있죠. 반면에 저는 느긋느긋하고 청소도 그냥 몰아서 하고 정리 잘 못하고 물건 잘 못 찾고 쉬는 날에는 좀 가만히 누워있으면 좋겠고 이런 문제 때문에 좀 의견 충돌이 많아요. 또 저는 술 마시는 거 안 좋아하고 집에 있는 거 좋아하는데 와이프는 술 마시는 거 좋아하고 친구들 만나는 거 좋아하고 밖에 나가서 노는 거 좋아하고 이런 것도 안 맞아. 또 여행 스타일도 너무 안 맞아요. 저는 여행 갈 때 만약에 외국이면 그냥 티켓만 끊는 스타일이거든요. 티켓만 끊고 가서 그날 그날 상황 따라 분위기 따라서 뭐 할지 그때그때 즉흥적으로 정하는 스타일인데 와이프는 첫날에는 어디 가서 뭐 먹어야 되고 둘째 날에는 어디 가서 뭐 사야 되고 이런 거를 하나하나 세세하게 나눠서 계획을 완벽하게 세워야 여행을 가요. 그래서 일단 어디 여행만 가면 일단 부딪힙니다. 너무 여행 스타일이 안 맞아요. 그리고 애들 재우고 나서 이제 오랜만에 영화를 보려고 넷플릭스를 켜잖아요. 서로 이렇게 영화 고르는 것만 1시간 걸립니다. 이렇게 슬픔 코드, 유머 코드 다 안 맞아. 또 저는 운동을 너무 좋아해서 같이 하고 싶은데 와이프는 또 운동을 너무 싫어하고 이런 식으로 성격, 취향, 취미 맞는 게 정말 없어요. 자, 그런데도 지금 결혼 9년 차를 앞두고 있는데 그렇게 큰 부부싸움 없이 큰 충돌 없이 사이좋게 평화롭게 잘 지내고 있어요. 그 이유가 바로 제 와이프의 장점 중에 하나인데 말을 좀 예쁘게 합니다. 말을 예쁘게 한다는 게 무슨 오빠 사랑해, 보고 싶어, 사랑스러워 이렇게 말을 예쁘게 하는 그런 게 아니에요. 말을 예쁘게 한다는 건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나 어떤 의견의 대립이 생겼을 때 혹은 상대방의 어떤 행동 때문에 마음에 안 드는 일이 생겼을 때, 그러니까 최대한 상대방의 기분이 안 나쁘게 배려해서 좋게 좋게 말하는 기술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을 바꾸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 바라봐주는. 예를 들면 제 단점 중에 하나가 길치거든요. 자, 그리고 운전할 때 내비를 켜고 이렇게 가잖아요. 근데 가다 보면은 길을 잘못 빠지게 되면 이렇게 띠링띠링 울리잖아요. 띠링띠링. 저도 운전할 때마다 꼭 한두 번은 띠링띠링 울려요. 이렇게. 변명을 좀 하자면 제가 좀 잡생각을 많이 하는 편이라 꼭 멍 때리고 운전하고 있다가 이렇게 빠지고 놓치는 경우가 좀 있어요. 빠져야 할 때 안 나가고 나가야 할 때 안 빠지고. 그런데 만약에 와이프가 제가 길을 잃을 때마다 또 길 잃었냐? 바보냐? 아우 짜증나. 그런 식으로 말했다면 제가 좀 많이 싸웠을 것 같은데, 다행히도 와이프는 제가 길을 잃을 때마다 이렇게 내비가 띠링띠링 울릴 거 아니에요. 잘못 들어서. 그럼 뒤에서 이렇게 피식 웃으면서 띠링띠링 띠링띠링 이렇게 장난식으로 이렇게 잘 넘어가줘요. 그리고 제가 결혼하고 나서 첫째 태어나고 얼마 안 되었을 때, 그때가 33이었는데 하고 있던 가게가 너무 안 돼서 접은 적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가게는 접었지, 나이도 어느 정도 있지, 아이는 태어났지, 더군다나 그 당시에 저희 둘 다 돈이 없어서 원룸에서 월세로 살고 있을 때였거든요. 앞으로 뭘 먹고 살아야 되나, 무슨 일을 해야 되나, 뭐 기술을 배워야 되나, 다시 공부를 시작해야 되나, 이렇게 밤낮없이 고민하면서 한 2, 3개월 동안 백수로 지낸 적이 있었어요. 그때가 제 인생에서 제일 힘들었을 때였고, 그 당시에 와이프가 산후조리원 나오자마자 바로 직장 복귀했으니까 제가 얼마나 미안했겠어요. 한 번은 제가 너무 심적으로 힘들어서 그 집 앞에 있는 편의점의 테이블에 앉아서 그 수입 맥주 4캔에 10,000원 있잖아요. 그거 4캔을 혼자서 마시고 이제 새벽에 혼자 이렇게 취해서 술도 못 마시니까 이렇게 들어와서 잤었어요. 잤는데 이제 아침에 와이프가 출근 준비를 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머리 감고 드라이기로 막 말리는 소리에 깨서 좀 눈치가 보이니까 이렇게 일어나서 술 덜 깨서 이렇게 멀뚱멀뚱 가만히 있었는데, 와이프 입장에서는 그 상황에서 좀 잔소리를 할 수도 있잖아요. 아휴, 너 언제까지 그러고 있을래? 일 안 할 거야? 뭐 그렇게 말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저를 슥 보더니 픽 웃더니 제 머리를 막 쓰다듬어요. 근데 제 머리가 좀 풍성했거든요. 야, 무슨 생각을 그렇게 골똘히 하고 있어? 더 자, 그냥 괜찮아. 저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술 덜 깨서 멍 때리고 있던 건데 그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제가 그 순간 머리가 번쩍하더라고요. 이렇게 뭘 할까 가만히 고민만 하고 있을 게 아니라 당장 뭐라도 하자. 그래서 여기저기 알아보고 시작하게 된 게 바로 목수일이 된 거예요. 뭐 그때 이야기는 제가 예전에 많이 했으니까 그냥 넘길게요. 아무튼 와이프가 고맙게도 그런 식으로 사람 기분 안 나쁘게 말 예쁘게 하는 스타일이었어요. 저도 그래서 항상 와이프한테 말을 예쁘게 하려고 노력하는 중이고요. 뭐 물론 언제나 그렇게 하진 못하지만, 자, 많은 분들이 배우자감으로 성격이 맞고 취미가 맞고 그런 사람하고 결혼하면 재미있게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하지만 그런 사람이라도 말 한마디를 해도 기분 나쁘게 하는 사람, 또 마음 상하게 하는 그런 사람이라면 그런 성격 맞고 취미 맞고 조건 좋고 그런 거 아무 소용이 없다고 생각해요. 이 결혼은 마라톤 같은 장기 레이스거든요. 그 양쪽 두 사람이 한쪽 발씩 묶어서 목적지까지 영차 영차 안전하게 평탄하게 가야만 되는 그런 시합인데, 상대방이 달리는 스타일 그런 것도 서로 대화를 통해서 맞춰가면서 뛰어야지, 너는 왜 그딴 식으로밖에 못 뛰냐, 나한테 좀 맞춰라 그러면 절대 완주 못합니다. 한 번은 친구가 이혼하고 싶다고 찾아와서 같이 술 한잔하면서 이야기하는데, 그 사람은 다 좋은데 왜 말을 그딴 이딴 식으로 해서 사람 속을 뒤집어 놓냐? 진짜 사는 게 지옥이다, 지옥이야. 그런데 문제는 연애할 때 모든 게 다 좋아 보이기 때문에 이런 게 잘 안 보일 수 있거든요. 결혼을 하게 되면은 그 사람의 본질, 밑바닥까지 환하게 다 보이게 되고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끊임없이 의견 충돌을 하게 되지만 연애할 때는 그 정도까지는 안 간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원래는 막말하고 말투가 정말 최악인 사람들도 이 연애하는 순간만큼은 말을 예쁘게 하고 배려 있는 척하게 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결혼하고 나서는 그 사람의 본성이 그대로 다 드러나기 때문에, 자, 이거를 사전에 좀 더 정확하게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한데 그게 뭐냐면, 저는 결혼을 전제로 진지하게 만나고 있는 분이 있다면 꼭 그분들의 가족들과 한번 같이 밥을 한번 먹어보라고 꼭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흔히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보려면 그 사람의 부모를 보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걸 좀 더 정확히 이야기하자면 그 집안의 언어를 확인하기 위해서 꼭 그 배우자감의 가족이나 부모를 만나보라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놀이터, 공원, 키즈카페 같은 데 가면 항상 아이들이 어떻게 노는지 지켜보는데 기껏해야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들인데 말을 정말 눈살 찌푸리게 하고 무례하게 말하고 그런 애들이 꼭 있습니다. 함부로 막말하고 자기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면 큰 소리로 신경질 부리고 쌍욕도 하고, 아, 저 아이는 왜 저럴까 싶다가도 금방 이유를 알 수가 있는데 그 부모가 하는 행동을 보면 하는 짓이 똑같아요. 막 비속어를 쓰면서 노는 아이들이 있는데 그의 부모가 뭐하고 있나 보면 저쪽 테이블에 앉아서 똑같은 행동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시끄럽게 떠들면서 비속어 쓰면서 깔깔깔거리면서 뭐 자기 애가 어떻게 노는지 다른 애들한테 피해를 안 주는지 전혀 신경도 안 써요. 근데 반면에 진짜 예의 바르고 말도 예쁘게 하는 천사 같은 아이들을 보면은 일단 그 부모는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애가 혹시나 다른 친구들 피해 줄까봐 계속 지켜보면서 계속 예쁜 말투로 계속 말을 걸어줘요. 이렇게 정말 사랑스럽게 말을 건네고 그렇게 아이를 귀하게 대하고 그래요. 그런 부모 밑에서 큰 애들이 정서적으로 어떻게 자라겠어요. 자, 따라서 지금 만나고 계신 분의 가족들을 뵐 기회가 있다면 이런 걸 꼭 체크하세요. 부모님은 자식에게 어떻게 말을 건네나, 자식은 부모님에게 어떤 식으로 어떤 언어를 쓰고 있나. 왜냐하면 세상에서 가장 편한 사이가 바로 가족이거든요. 여러분이 그 사람과 결혼하게 되면은 세상에서 제일 편한 사이가 바로 배우자가 되기 때문에 그 집안에서 쓰는 언어가 바로 여러분이 결혼하고 나서 듣는 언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여러분께서 그 가족들을 만나게 되면은 그분들의 입장에서도 손님이기 때문에 말을 좀 조심해서 할 거예요, 아마. 하지만 그 와중에도 무심결에 튀어나오는 말투까지는 숨기지는 못할 겁니다. 그런 걸 잘 보세요, 한번. 자, 이런 집도 있어요. 고등학교 때 방배동 서래마을에 사는 친구 집에 놀러 간 적이 있었는데 잘 사는 친구였어요. 집도 크고 아버지가 크게 사업하시는 분이고, 근데 아버지가 퇴근하시고 들어왔는데도 내 친구가 인사를 안 해. 그냥 쓱 보면서 그냥 말아요. 이게 저희 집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그리고 아버지가 밥 먹었니? 물어봐도 아, 먹었어요. 아, 먹었다고요. 또 아버지께서 TV 볼륨을 키우니까 아, 좀 시끄러워요. 좀 볼륨 좀 줄여요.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아버지한테. 또 친구 어머니는 TV 보면서 여보, 식탁에 밥 차려놨으니까 국만 데워 드세요. 어, 알았어 하면서 혼자 국만 데워서 밥을 드시고 계시는데, 아, 좀 어린 나이에 저에게는 좀 충격적인 장면이었는데, 근데 이렇게 아버지 알기를 정말 뭐 보듯이 하는 그런 집안이 의외로 굉장히 많습니다. 그 친구네 집이 그렇게 잘 사는 집인데도 아버지한테 그렇게 한다니까요. 근데 집안 분위기가 이렇게 된 이유는 많은 이유가 있겠죠. 아버지가 어렸을 때부터 자식들에게 막말을 하고 무섭게 키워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가족들과 시간을 안 보내서 사이가 멀어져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어머니가 자식 교육을 잘못 키워서 그런 걸 수도 있고, 뭐 그런 걸 다 떠나서 이런 집안에서 자란 사람하고 결혼하게 되면은 여러분도 아마 비슷한 취급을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봅니다. 반면에 이런 집도 있어요. 거의 10년 전 결혼하기 전 이야기인데, 제가 강남에서 부천까지 가는 택시를 타고 이렇게 가고 있는데 너무 차가 막히고 지루하니까 그 택시기사님하고 좀 얘기를 하면서 갔어요. 근데 그 택시기사분의 성격이 이렇게 말 한마디를 건네도 정말 정중하게 품위가 있게 말을 예쁘게 하는 분이셔서 정말 기분 좋은 대화를 하면서 가고 있었어요. 알고 보니까 그분께서 한 30대 초반쯤에 직장에서 정리해고 당하시고 나서 개인 택시만 30년 모신 그런 분이셨어요. 근데 갑자기 전화가 울리는 거예요, 그분한테. 이렇게 운전하시는데 벨이 막 울리잖아요. 이렇게 운전하시면서 아이고 우리 딸내미네. 아, 손님 죄송한데 제가 전화 한 통만 해도 되겠습니까? 하고 하시길래 하시라고. 아, 고맙습니다 하고 이제 통화를 하기 시작했어요. 스피커폰으로. 와, 근데 그 스피커폰으로 들리는 따님의 목소리가 너무너무 예뻐. 따님이 성인인데도 아빠 몇 시에 들어와? 아빠 나 치킨 시켰는데 이러니까 아이고 우리 딸 먼저 먹어요. 아빠 늦어요 하니까 아빠 피곤하지? 쉬엄쉬엄 하시고 빨리 들어와요. 뽀뽀. 와, 딸 두 분 다 성인인데도 어린아이처럼 말을 너무너무 예쁘게 해. 그리고 아버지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게 느껴져요. 그때 제가 든 생각이 아, 정말 이런 집안의 사위로 들어가고 싶다. 그때는 와이프 만나기 전이니까. 계속 강조하지만 이렇게 집안의 언어가 예쁜 집안의 사람과 결혼하세요. 제가 보기엔 이게 제일 제일 중요해요. 이렇게 사람이 한 가정에서 자라면서 그 부모님의 언어를 그대로 물려받으면서 자라기 때문에 이 집안의 언어는 거의 죽을 때까지 웬만하면 변하지 않는다고 보거든요. 그런 분을 만나기 위해서는 일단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렇죠. 일단 여러분부터, 자기부터 말을 예쁘게 하는 사람이 돼야겠죠. 그래야 여러분도 그런 사람하고 만나게 된다고 보고요. 저는 그렇게 집안의 언어가 좋지 않은 집에서 자랐어도 뭐 얼마든지 본인의 노력에 따라서 얼마든지 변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자, 왜 흔히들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아, 저 사람은 말을 좀 거지같이 하고 기분 나쁘게 말해도 뭐 좋은 사람이야 이런 말 많이 하는데, 아, 제 생각은 다릅니다. 말하는 게 거지 같으면은 그 사람도 거지 같은 사람이에요. 제가 보기엔. 아, 저는 이 말이야말로 그 사람의 영혼을 가장 정확히 나타내주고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떤 사람인지 가장 잘 보여주는 수단이라고 생각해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말을 예쁘게 한다는 게 이렇게 포장해서 그럴듯하게 좋게 말하는 뜻이 아니에요. 이 말 한마디를 해도 듣는 사람 불쾌하지 않게 배려있게 좋은 방향으로 이끄는 사람, 자, 그런 사람이 말을 예쁘게 하는 사람이고 결혼 배우자로서 최고의 조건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이거 말고도 몇 개가 더 있긴 한데 말을 하다 보니까 좀 너무 말이 길어져서 제가 그 이야기는 다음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야. 나 아빠.
응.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응?